호흡의 기초, 힐링 호흡의 기초에 대해서 또 오늘 함께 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호흡의 자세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조금 드릴 건데요. 자, 숨 근육을 사용해서 숨자리를 의식해서 숨 근육 사용하는 방법을 아셨다면 이젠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숨 자세, 호흡 자세에 대해서 의식하셔야 됩니다. 자, 호흡 자세에 대해서 의식하라는 이야기는 깊은 호흡을 하려고 하는데 몸이 이렇게 등이 뒤로 빠지고 턱이 앞으로 빠져 있는 상태가 되시면 깊은 호흡을 하실 수 없는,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또 유지하는 호흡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항상 서든지 앉든지 눕든지 항상 포인트를 생각하셔야 돼요. 어디요? 숨자리가 가장 편안하도록. 그러면 여러분 지금 앉은 자세에서 좌골, 양쪽 엉덩이 골반을 편안하게 묵직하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등허리를 말지 말고 척추를 좌골 뼈 위에, 좌골 엉덩이 뼈 위에 편안하게 세운다고 생각하시고 세워주시고 턱을 내밀지 말고 가슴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슴으로 당긴 상태에서 호흡을 유도할 때 어깨에 힘을 빼셔서 양쪽 어깨에는 무거운 추가 내 어깨를 지그시 누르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힘을 쭉 빼서 떨어뜨려 놓으시고요. 힘과 의식과 의지는 숨자리에 두셔서 숨자리 주변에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근육을 사용하셔서 호흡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의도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좌골 위에 척추를 편안하게 세우시고 턱을 당기시고 먼저 항상 내쉬는 숨부터 일 번 근육, 다시 배 내밀어 들숨, 이 번 근육, 날숨, 들숨, 스탑, 멈숨, 잠깐 멈춰 계셨다가 날숨, 날숨, 삼 번 근육 들숨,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날숨,
들어갑니까?
들숨, 스탑, 멈숨, 잠시 멈추셨다가 날숨,
가만히 있네.
사 번 근육 들숨, 날숨, 들숨, 멈추셨다가 멈숨, 날숨.
네. 숨 쉴 때 정말 중요한 것이 숨 자세에 대한 것입니다. 자세를 어떻게 하실 건지는 의도적으로 계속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거울 보고 좀 반복해서 연습하시면 훌륭하게 자기의 깊은 호흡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